우연히 기대 없이 읽기 시작한 책이지만 감동받고 울림이 있었던 보석 같은 느낌의 책을 소개합니다. 저자는 엔지 토마스이고요. 페이지 수는 462페이지입니다. 당신이 남긴 증오라는 제목으로 번역서가 나와 있고 영화로도 나와 있습니다. 저는 이 책을 2019년 7월에 5일간 읽었습니다. 스타는 16살 흑인 소녀입니다. 전형적인 흑인 동네에 살며 10살 때는 단짝 친구가 거리에서 죽는 것도 목격합니다. 부모님은 안전하고 수준 높은 교육을 제공하고자 먼 거리에 있는 부유층 백인 동네 학교에 스타와 오빠, 남동생을 보내고 이들은 학교의 유일한 흑인 학생이 됩니다. 본인들이 사는 동네와는 판이하게 다른 환경이 학교 친구들과 어울리며 때로는 이들과 다른 자신들의 동네와 친구들을 부끄러워하고 조금씩 멀리하며 백인 사회와 흑인 사회에서의 정체성의 혼란을 겪기도 합니다. 늘 학교 파티만 가던 스타는 어느 날 마지못해 자신이 사는 동네 파티에 참석하게 되는데요. 이곳에서부터 끔찍한 악몽이 시작됩니다. 파티에서 어린 시절 친구이자 첫사랑이었던 켈로를 만나 대화하던 중 갑자기 총기 사고가 발생합니다. 둘은 가까스로 차를 타고 사고 현장을 빠져나오는데요. 안도의 한숨도 잠시. 차를 타고 가던 중 순찰차가 이들의 차를 멈추게 합니다. 단순히 후미등이 깨졌다는 이유로 차를 세운 경찰은 이 과정에서 과잉 제압을 하다 총을 쏘고 스타는 눈앞에서 켈로가 비참히 죽어가는 광경을 목격하게 됩니다. 백인과 흑인 사회의 갈등으로 치닫기 시작한 이 사건이 유일한 목격자가 된 스타가 겪어나가고 변화되어 나가는 스토리를 담아내고 있는데요. 변화 과정을 지켜보며 가슴 뭉클한 감동을 느낄 수 있습니다. 무거운 소재이지만 가볍게 스토리를 전개하고 있습니다. 읽기 전에는 예상하지 못했던 어둡고 무거운 인종 문제, 사회 문제를 다루고 있는 책으로 읽다 보면 착잡하고 생각이 많아지는 책입니다. 인종차별 문제, 특히 흑인 차별 문제는 오래전부터 있던 문제이지만 아직까지 이렇게 심각한지 사실 남의 나라 이야기라 피부에 직접 와닿지 않았는데 이 책을 통해 간접 경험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책 속 주인공 스타와 그의 친구들은 10대가 되어 부모님한테 받는 교육 중 하나가 경찰을 만나면 무조건 시키는 대로 하고 손은 꼭 눈에 보이게 옆에 두고 돌발 행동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린 아이들에게 이런 걸 가르친다는 건 아직까지도 인종차별과 그에 따른 선입견이 존재한다는 것이죠. 그들이 자신들의 권리와 정의를 위해 용기를 내어 자신의 목소리를 내고 행동했기에 노예 해방부터 지금까지 올 수 있었다는 사실에 감동하면서도 그런 그들의 노력에도 아직도 인종차별은 존재하기에 씁쓸한 느낌도 듭니다. 하루아침에 변하는 게 아니구나. 아직도 그들은 자신들의 권리를 찾기 위해 행동하고 있구나 깨닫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내용을 담고 있다고 마냥 기분이 바닥으로 떨어지는 책은 아닙니다. 오히려 이 심각한 상황에서 나도 모르게 자꾸 웃음이 터져나올 정도로 문장 한 줄 한 줄마다 그들 특유의 유머와 재치가 넘쳐납니다. 읽으면서 이것이 진정 흑인 문화가 아닐까 싶었습니다. 어렵고 힘든 상황이지만 기죽지 않고 전면에 나서 행동하는 걸 주저하지 않는 행동력과 결단력이 있으면서도 여유와 재치를 잃지 않고 늘 삶을 즐기는 모습. 그들이 음악과 춤에서 나오는 흥과 그루브만 봐도 짐작이 갑니다. 감동과 울림이 있는 동시에 재치와 위트가 넘쳐나는 책입니다. 또한 리얼하게 표현하여 더욱 몰입할 수 있었던 책입니다. 대부분의 소설은 과거 시제로 줄거리를 이끌어 나가는데요. 이 책의 경우는 현재 시제로 스토리를 전개해 나갑니다. 마치 내 앞에서 내가 겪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게 만드는 책인데요. 흑인 특유의 말투도 현실적으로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런 이유로 이 책의 거의 모든 대화체에서는 비격식어, 비속어, 축약, 신조어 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읽을 때 어색할 수 있지만 읽다 보면 교과서에 나오는 영어가 아닌 미국, 특히 흑인 사회에서의 현실적인 말투를 표현함으로써 캐릭터가 책을 뚫고 현실 세계로 튀어나올 듯한 현실감을 느끼며 책을 읽는 내내 책이 아닌 영화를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책은 거의 500페이지가 되지만 빨려 들어갈 수 있는 스토리로 속도감 있게 읽히는 책입니다. 등장인물이 많이 등장하는 편으로 새로운 캐릭터가 나올 때마다 헷갈리지 않도록 간단히 메모해가며 읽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책은 책 레벨을 감안할 때 중고등학생 이상부터 추천드리는 책입니다.
지금까지 매일 영어 원서 읽는 엄마 윤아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